자, 여러분, 오늘의 컨텐츠 반페르시, LN반페르시 은카. 아직 설명도 안 했는데 누가 개쩐난 좀 그렇지 않아? <laughs> 작은 아이 아니야? 그렇습니다. 작은 아이예요. 과 백이십 모두 나오고 골결 백삼십일, 슛파워 백이십육, 중거리 슛 그냥 솔직히 단점이 없어 보이는 스탯이야. 자, 그럼 일단은 언제나 그렇듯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? 콘텐츠 가 여러분 콘텐츠 가이드를 준수하지 왜? 나 뭐 욕 썼어? 뭐가 뭐가 문제야? 반페르시가 문제야? 왜? 아니 왜 반페르시가 욕이야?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뭐라고 썼는지 백육십칠 안 보여. <laughs> 아, 호구라서. 아, 천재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오늘 반페르시 제대로 한번 유튜브 걸어보겠습니다. 가보자.
녹두.
파브레가스. 좋아요, 미키타리안. 반페르시! 근데 이걸 반페르시가 잘했다고 볼 수 있을까? <laughs> 어, 어, 그냥 내가 잘하는 거 아니야, 이건? <laughs> 어, 음, 음. 헤더 한번 봅시다. 반페르시 헤더 한번 봅시다, 진짜. 반페르시! 아, 걸리면 좋긴 하네. 걸리면 확실히 진또백이야. 잠깐, 우리 벤제마 저 정도로 치면 다음. 아, 근데 이거는 확실히 내가 방향 설정을 잘못한 감은 있어. 반페르시한테 너무 슛 원툴 이러고 딱지를 매기기에는 방금 슛 파워가 나쁘진 않았잖아, 그죠? 인정? 요거 되면 확실히 헤더가 괜찮은 편인 거긴 하거든. 아, 살짝 아쉽긴 한데. 반페르시! 오우! 머리에 일단 맞추긴 하는데? 무려 오블라이딩에 막히는 좋은 헤더. <laughs> 아니, 무지야 너무 비관적인 거 아니에요? 반페르시? 요건 넣을 것 같거든요? 커터까지 붙었으니!
Nope.
느려. 터치도 길어. 긴 거는 맞고 진짜 이러면 슛 원툴인데 살짝 살짝 돌면서 탁 주면, 하지만 반페르시가 뺏고 반페르시! 아! 중요할 때 안 들어가네. 아, 여기서 넣어줬으면 깔끔하게 반페르시로 마무리 딱 되는 건데. 반페르시! 아, 또 안 들어가네. 딱 보면 알겠지만 슛 자체는 진짜 좋은 편이 맞아. 어디 가요? 그래도 반페르시가 골을 못 넣을 것 같진 않아요. 반페르시! 아, 슛은 좋아. 진짜 세긴 해. 아, 근데 아, 진짜 이거 어떻게 써야 되지? 반페르시 공미로 한번 써보자, 진짜. 반페르시 공미 한번 써볼게요. 이거 공격수로는 움직임이 너무 안 좋다, 진짜로.
설마. 아, 확실히 무거워. 공미에 있으면 또 그것도 문제야 여러분. 공미에 있으면 순간적으로 방향 틀어갖고 패스기를 봐줘야 되는데 무겁고 피지컬 안 좋고 이러다 보니까 그것도 쉽게 되지는 않아. 아, 쉽지 않아. 박스 안에서 움직이는 게 진짜 쉽지 않아. 씹통수 컷! <laughs> 아, 진짜 아스날 팬이신가 보네. <laughs> 아, 인정합니다. 아, 느려. 아, 제꼈는데. <laughs> 와, 제꼈는데. 야, 너무 느리다 여러분. 공격수로 쓸게요. 공미는 아닌 것 같다. 공미로 돌기에는 턴이 너무 느려. 아, 진짜. <laughs> 공격수가 맞는 것 같아요. 아, 여러분 투톱 한번 가볼까? 투톱 괜찮을 것 같은데. 투톱 괜찮을 것 같아. 그지? 아, 이런 애들 은근히 투톱 가면 괜찮은 경우가 있어. 원톱은 아니고 투톱인가 보다. 이건가 보다 여러분. 나 갑자기 느낌 빡 왔어. 이거 투톱이야. 그렇지. 아우, 느려. 좋아요. 아유, 느리긴 해요. 느리긴 해요. 정말 느려요. 제가 나오는 모든 실수의 반 이상은 느려서 나오는 일이에요. <laughs> 아, 진짜 시즈 탱크가 맞는 것 같아. 봐봐. 봐. 씨팔 측면으로 빠져야 될 때는 <laughs> 이건 제가 서두른 게 맞습니다. 어쩌면 이렇게까지 딱딱할 수 있는지 궁금할 지경이거든요. 지금 선 수비 아 그럴 수 있어.
Nope.
어, 코트디부아르야 워낙 피지컬이 좋으니까 여러분 그럴 수 있어. 아유, 그냥 전체적으로 너무 무거워. 빰페로! 아유, 빰페로! 아우, 씨, 진짜. <laughs> 내가 서두르었어. 아, 내가 침착하지 못했어. 이거 확실해. 왜냐면 내가 침착하지 못한 게 멘탈이 살짝 나가가지고 제가 침착하지 못했습니다. 어, 좋아. 이건 맞아요. 반페르시가 살아날 수 있을지. 투톱일 때, 야, 야, 진짜. <laughs> 아, 너무 답답하긴 해 진짜로. 아, 좋습니다. 그렇지. 반페르시. 어! 내가 침착하자. 이건 내 잘못이다. 어. 근데 여러분 그건 있어. 셰스크의 반페르시 조합은 나쁘지 않은데? 아우 느려. 아우 느려. 아우 뒤지게 느려. 아우 느려. 와 진짜 녹두키마 좀 집중해라. 아 진짜 집중하고 있다니까. 너무 느려. 좋아요. 이게 약간 아스날 그건 그건가? 반페르 아유 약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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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지게 약해 정말. 아우 약해요. 아우 속 터져. 입니다. 아우.
반, 아... 녹두. 자, 반페르시 리뷰부터 끝내고 갈게요. 솔직히 까놓고 얘기할게요. 존나 느려요. 개 느려요. 개같이 느려요. 슈팅 one tool이에요. 못 쓰겠어요. 이 아스날 것들이랑 안 맞아. 못 쓰겠어. 잘생긴 거 빼면 장점이 없어요. 슛 존나 좋고 그 뭐야 잘생겼어. 끝이에요. 나보고 더 이상 이거 쓰라고 하지 마세요. 느려 터졌어. 느려 터졌어. 진짜로 내가 리뷰하다가 이렇게까지 빡친 게 처음이에요. 느려 터졌어. 느려. 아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은 그럴 수도 있어요. 어, 잘 맞으시는 분들 알겠습니다. 있을 수 있죠. 아, 그리고 좋아하시는 분들 쓰세요. 난 못 쓰겠어요. 아, 정말 쓰다가 이렇게 열불 터져갖고 도저히 이 심장이 정말 그 답답해갖고 못 해먹겠다. 여기까지 반페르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 써요.